비 최상경. 그대 계신 곳에도 비 내리는지, 그 비 바라보며 조금씩 젖어가는지. 헛일 같은 내가 그대를 바라보는 일은 무작위로 떨어지는 비와 같아서 정해진 길도 없이 달려가는 빗물 같아서 수시로 웅성거리는 구름을 불러 하나씩 당신을 향해 떨어지는 일. 어쩔 수 없이 당신을 향해 모아지는 일. 봄이 바람을 끌어들이는 일처럼 그대를 사랑하는 일은 내 안의 폐허를 바라보는 일. 창백하게 그대만을 비추는 일. 그렇게 비가 내리고 비 한 방울 강으로 달려가는 일. 가다가 지쳐서 천지간에 증발하여도 그렇게 당신을 향해 번져가는 일. 그 일만 남아서 그것밖에 할 게 없어서 멀거니 빗물 바라보는 일.